어, 우리나라 고전 어, 소설 가운데 어, 춘향전 있습니다. 춘향전. 어, 춘향전을 모르면 한국 사람이라고 할 수 없겠죠. 그렇죠? 어, 그러나 어, 춘향전에 나오는 세세한 이야기는 우리가 다 알지는 못합니다. 음, 여러분, 어, 춘향이가 이몽룡을 만난 나이가 몇 살인지 아십니까? 예? 예, 이팔 청춘 열여섯 살이었습니다. 열여섯 살이면 지금으로 따지면 고등학교 몇 학년? 일 학년, 이 학년 그 정도밖에 안 됩니다. 열여섯 살짜리가 조숙하기도 하지. 예. 그런데 여러분 그 당, 그때는 뭐 열여섯 살이면은 이미 시집을 가서 애를 하나 정도는 낳을 정도의 나이 아닙니까? 그러니까 뭐 알 거는 다 안다고 봐야죠. 어, 여러분 춘향전의 하이라이트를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춘향전에서 하이라이트, 가장 절정에 이르는 장면, 아마 어, 맞아요. 예, 이몽룡의 암행어사 출두, 어, 이것이 아마 하이라이트일 거예요. 어, 거짓골을 하고 나타난 어, 이몽룡이가 실은 암행어사가 되었다는 거 아니에요? 어, 그래서 악독 군수 어, 변사또를 심판하는 그런 내용이죠. 암행어사 출두야 라는 소리가 나자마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거지인 줄 알았던 이몽룡이는 문을 열어 제끼고 당당하게 걸어서 들어오고요. 그의 방자였던 자는 마패를 높이 들고 암행어사 출두야 하고 외치고요. 군졸들은 관아에 들이닥쳤습니다. 여태까지 기세 등등하며 춘향이를 핍박하고 수청을 강요하던 변학도는 기겁을 해서 주저앉습니다. 부들부들 떱니다. 오줌을 쌌다는 얘기도 있어요. 바짝 엎드려서 암행어사의 심판의 말을 듣습니다. 그리고 춘향이와 이몽룡의 감동적인 만남이 이루어지죠. 이 소설을 보는 사람들은 이 장면에서 환호성을 지릅니다. 인생 역전 최고의 순간이죠. 이 장면을 보려고 여태까지 애를 태우면서 춘향전을 보았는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춘향전의 어머니 월매는 관기입니다. 관기. 관기라는 말은 관아에 속해 있는 기생이라는 뜻이죠. 조선시대 관기면요, 천민 중에 천민입니다. 사또가 수청을 들라고 하면 그걸 거절할 수 없어요. 누가 감히 사또의 명을 거절할 수 있겠습니까? 관기인 주제에 관기의 딸도 관기죠. 가장 낮은 신분의 기생이 끝까지 절개를 지키고 고난을 받다가 승리한다는 이야기 아닙니까? 통쾌한 인생 역전 드라마죠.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어, 우리에게 나타나신 이 사건도 춘향전과 비슷한 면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얼마나 비천하게 이 땅에 오셨습니까? 말구유에서 태어나셨어요. 아무도 환영하지 않았어요. 그토록 기다리고 기다리던 메시아가 겨우 이런 모습으로 온다고? 그래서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아들이지 않은 거죠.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겠는가? 메시아는커녕 이단으로 몰아서 십자가에 매달아 죽여버리고 말았습니다. 바리, 어, 바울은 고린도 전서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꺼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그러나 오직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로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가 메시아라는 것을 알게 된 사람들은 어떻게 됩니까? 인생이 변합니다. 운명이 바뀝니다. 비천한 자, 감옥에 있는 자, 억눌린 자에게는 복된 소식이에요. 그러나 교만한 자, 권좌에 있는 자, 거짓말하는 자, 죄인들에게는 이 그리스도는 무서운 심판의 소식이 되는 거예요. 이 사실이 기쁨의 소식이 될는지 아니면 심판의 소식이 될는지는 각자 어떻게 예수님을 받아들이냐에 따라 다른 겁니다. 우리에게 또다시 기쁜 성탄의 계절이 찾아왔습니다. 그리스도를 아는 사람이라면 이 계절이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 계절인지 압니다. 가장 큰 경사고 온 우주가 축하할 사건입니다. 그래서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자들에게 평화로다.
여러분, 하늘에는 영광이고 이 땅에서는 모든 사람에게 평화를 선포했다는 거예요. 제가 은혜를 받고 처음으로 맞이하는 크리스마스를 저는 지금도 잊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얼마나 기쁘고 감사했는지 찬송가 기쁘다 구주 오셨네 라는 찬송을 목이 터지라게 터지라고 부르고 울었어요. 여러분, 찬송가 기쁘다 구주 오셨네는 기쁘고 즐거운 찬송이잖아요. 그 찬송을 부르면서 왜 그렇게 울었는지 모르겠어요. 나의 죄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 사실을 알고 너무 감사하고 감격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 사람들마다 크리스마스를 축하하는 의미는 각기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파티를 여는 날로, 어떤 사람은 술 마시고 타락하는 날로, 어떤 사람은 멀리 떨어져 있는 가족과 오랜만에 만나는 날로, 어떤 사람은 자선, 자비를 베푸는 날로, 혹은 일 년 중에 한 번쯤 아름다운 마음을 가지는 날로 축하하고 있습니다. 이천 년 전에 오늘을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이날은 지극히 평범한 날이었어요. 누가복음 이 장에 보면 그 당시 로마 황제 아구스도는 로마 지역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에게 호적을 하라고 명령을 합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호적을 만들기 위해서 각자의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요셉도 그의 정혼한 마리아와 함께 그의 고향이었던 베들레헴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맏아들 예수를 낳았습니다. 아기를 강보에 쌓아 말구유에 누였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머무를 곳조차 없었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겁니다. 인류 최대의 사건이며 온 우주가 놀랄만한 사건, 온 세상을 구원하실 메시아가 태어났지만 누울 자리마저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알고 축하한 사람은 극히 소수였어요. 그들마저도 이 성탄의 의미가 무엇인지 알았을까? 이 강보에 쌓인 아기 예수가 어떤 사람인지 알았을까? 굉장히 의심스럽습니다. 예를 들면 동방박사, 들에 있는 목자들, 사가랴, 엘리자벳, 그리고 시므온, 안나, 심지어는 요셉마저도 예수에 대해서, 아기 예수에 대해서 불완전한 지식을 가지고 있었죠. 지극히 소수의 무리가 아기 예수를 메시아로 받아들였지만 제한된 기쁨을 누렸을 뿐이에요.
그런가 하면 메시아가 탄생하셨다는 소식을 듣는 순간 증오심에 사로잡혀서 당장 아기 예수를 죽이겠다고 군대를 베들레헴으로 보낸 미치광이 헤롯 왕 같은 자도 있었던 거죠. 그들에게는 메시아가 탄생한 이 기쁨의 소식이 심판의 소식이었던 거죠. 동방 박사들이 예루살렘으로 와서 유대인의 왕이 태어났다고 하니까 그것을 듣고 예루살렘이 난리가 났다고 되어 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유대인의 왕이 버젓이 있는데 유대인의 왕이 태어났다고 하니까 헤롯으로서는 당황한, 당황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죠. 이 아기가 장차 자신의 왕위와 헤롯 왕가에 크나큰 위협이 될 것이라는 것은 불보듯 환한 얘기 아닙니까? 헤롯 왕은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을 불러서 물어봅니다. 메시아가 어디서 태어나겠는가? 그들은 베들레헴이라고 대답을 합니다. 헤롯 왕이 동방박사에게 베들레헴이라고 알려주면서 베들레헴에 가서 아기를 보고 아기에 대해서 알아보고 돌아와서 내게도 알려달라 그랬어요. 나도 가서 경배하겠노라. 거짓말이죠. 아기 예수를 제거해 버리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동방박사들은 별이 인도하는 대로 따라가서 베들레헴으로 떠났어요. 근데 여러분, 이상한 일입니다. 동방박사들이 와서 메시아가 태어났다고 하니까 예루살렘에 소동이 일어났다고 했잖아요. 근데 막상 동방박사를 따라서 베들레헴으로 따라간 사람은 한 명도 없었어요. 아, 그토록 기다리던 메시아 아닙니까? 메시아가 태어나기를 그렇게 수백 년을 기다렸잖아요. 마땅히 많은 사람들이 동방박사를 따라서 베들레헴으로 가야 되는데 한 사람도 가지 않았다는 것은 놀라운 일입니다. 충격적인 일이죠. 왜 그랬을까? 왜 아무도 따라가지 않았을까? 다들 바빴겠죠. 할 일이 산더미 같이 있었겠죠. 다들 자기 삶에 매몰되어서 정신이 없었을 거예요. 아니, 나 지금 먹고 살기도 힘든데 뭐 베들레헴에서 메시아가 태어났다고 거기까지 갈 수는 없는 거죠. 바빠 죽겠는데. 이 사람들이 나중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는 거예요. 예수님의 탄생이 기쁨의 소식이 아니라 심판의 소식이 된 거예요. 저는 여기에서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도 이들과 비슷하지 않을까?
예수를 믿는다는, 믿는다고 하면서 정작 예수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바쁘다는 이유로, 내 삶에 여유가 없다는 이유로, 내 코가 석자라는 이유로, 뭐 별의별 이유를 다 대가면서 갖지 않을 것 같아요. 예수가 밥 먹여주나? 메시아가 태어났다는 소식이 별로 기쁘지 않아요. 혹시 우리에게도 이 기쁜 소식이 심판의 소식으로 되돌아오지 않을까? 그런 걱정이 되는 거죠. 그러면 과연 누가 이 성탄을 가장 기쁘게 맞이했을까요? 누가 뭐라고 해도 마리아죠. 마리아는 이 성탄을 가장 기쁘게 맞이한 사람이에요. 천사가 그에게 나타나서 네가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마리아는 부정합니다. 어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그도 그럴 것이 마리아는 그때 요셉과 정혼 중에 있지 않았습니까? 마리아는 남자를 알지 못했습니다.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아이를 잉태해서 낳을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천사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치 못하심이 없느니라 그렇게 말씀하니까 거기에 그대로 순종합니다. 주의 계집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가 좀 잘 생각해 봐야 돼요. 여러분, 계집종이라는 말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거부할 권리가 없는 거예요. 계집종이 무슨, 무슨 권리가 있어요? 주인이 시키면 시킨 대로 해야죠. 그래서 마리아는 자신을 계집종이라고 표현을 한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마리아는 찬송합니다. 우리 본문 사십육 절, 사십칠 절 같이 봉독을 하겠습니다. 자, 시작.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주를 기뻐하였음은. 너무 큰 기쁨으로 주를 찬양합니다. 나는 기쁘다. 나는 복되다. 사십팔 절에 보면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대로 나는 복된 여인이 될 것이다. 이것이 오늘 말씀의 주제입니다. 그러나 현재의 모습을 보면 마리아는 초라하기 짝이 없는 거죠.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갈릴리 총구석의 가난한 여인에 불과한 거예요. 그녀는 스스로 비천한 계집종이라고 고백했어요.
하잘것없는 나약한 여인이었지만 메시아를 잉태했기 때문에 그 마음에 엄청난 기쁨이 있었던 거죠. 그녀의 신분이 매우 낮았기 때문에 거기에 반비례해서 그녀의 기쁨은 더욱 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여기에는 엄청난 희생이 따릅니다. 마리아는 요셉과 정혼한 사이라고 했어요. 정혼이라는 제도는 이스라엘만 갖고 있는 독특한 결혼 제도입니다. 결혼을 약속하고 일 년 동안 동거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결혼이라는 거룩한 예식을 준비하는 그런 기간이에요. 그 사이에 마리아는 아이를 잉태한 거예요. 정혼 기간 중에 아이를 잉태하면 돌에 맞아 죽어야 되는 거예요. 아무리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했다고 주장을 한들 누가 믿어주겠습니까? 솔직히 고백하라고 다그치지 않겠습니까? 죽음을 각오한 순종이었어요. 지금도 이 사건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대단히 많습니다. 불신자들 가운데 성경에서 제일 믿지 못할 사건 세 가지를 대라, 대라 그러면요. 첫째가 홍해가 갈라진 사건, 둘째가 처녀 마리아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은 사건, 셋째가 예수님이 부활한 사건이라는 거예요. 이것만 아니면 하나님 믿겠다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요, 이 세 가지는 성경이 말씀하는 핵심적인 사건이에요. 이 사건을 믿지 못하면 하나님 믿지 못하는 거고요, 성경을 믿지 못하는 거예요. 믿음의 리트머스 시험, 시험지와 같은 그러한 사건입니다. 여러분, 처녀가 잉태해서 아이를 낳는다. 믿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지금과 같이 과학이 발달된 현대에 이게 가능한 일입니까? 불가능한 일입니까? 얼마든지 가능한 일이에요. 인공수정으로요, 처녀도 얼마든지 잉태해서 아기 낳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어요. 하물며 하나님이 왜 이런 일을 못하시겠습니까? 과학적으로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이 사건으로 인해서 부정한 여인이라는 오명을 뒤집어쓰고 돌에 맞아 죽게 생겼어요. 이러한 위험과 희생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아랑곳하지 않았어요. 주의 계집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나님의 뜻 앞에서 그녀는 자신을 전적으로 위탁해버렸어요. 죽으면 죽으리라 생명과 운명까지 하나님께 맡겨버렸습니다. 맡기고 나니까 아무 걱정 근심이 없습니다. 평안합니다. 그리고 무한한 기쁨이 그녀의 마음에 충만하게 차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마음에 여전히 근심과 걱정이 있는 것은 아직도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온전히 맡기면 죽음 앞에서도 평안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복된 여인 마리아의 찬송이에요. 온전히 주님께 맡기고 하나님께 찬송한 거예요. 이것은 그리스도인의 찬송이며 성탄의 기쁨이에요. 그녀는 믿음, 믿음의 눈으로 자신을 바라봤고요. 믿음의 눈으로 세상을 봤어요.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하나님의 선물이 임하는 것을 보고 기뻐했어요. 그리스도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인간이 되어서 이 세상에 오신 거예요. 소위 성육신 사건, 인카네이션, 이 놀라운 역사, 이 구원의 역사의 도구로서 쓰임 받는다는 것이 얼마나 감격스러운 일입니까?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여인, 마치 질그릇과 같은 존재 마리아가 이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에 쓰임 받는다는 것은 정말 믿기 어려운 사실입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사람을 쓰는 원칙이 있어요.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라고 했어요. 그러면 하나님은 왜 꼭 그러한 사람을 택하시는 것입니까? 그 이유는 아무 육체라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내가 만약에 하나님의 쓰임을 받는다면 내가 유능하고 내가 잘나서 쓰임 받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미련하고 약해서 천해서 없어서 쓰임 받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마리아라는 거예요. 만약에 마리아가 귀하디 귀한 공주였는데 메시아를 잉태했다. 거기에 무슨 감동이 있겠습니까? 천하고 약한 자에게 무슨 희망이 되겠습니까? 너희들끼리 다 해먹어라 그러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그렇게 사람을 쓰시지 않아요. 또 사람이 어떻게 쓰임 받는가도 대단히 중요해요. 우리가 좋은 일에 쓰임 받아야 돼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쓰는데 꼭 악한 일에 쓰임 받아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예레미야 이십오 장 구 절에 보면 내 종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불러다가 이 땅과 그 거민과 사방과 모든 나라를 쳐서 진멸하여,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 하나님의 성전을 무너뜨린 악마 같은 느부갓네살도 하나님의 종이라는 거예요. 바로도 하나님의 종이고 느부갓네살도 하나님의 종이라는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서 역사를 주관하신다는 뜻이에요. 그러나 아무리 하나님의 종이라 해도 느부갓네살 같은 자로 쓰임 받아서야 되겠습니까? 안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직업을 택해도 좋은 직업을 택해야 돼요. 우리가 비즈니스를 해도 좋은 비즈니스를 해야 돼요. 남의 가슴에 못 박고 남한테 못할, 못할 짓 하면서 남의 눈에 피눈물 흘리게 하면서 돈 많이 벌어본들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러면 어떤 사람이 그럽니다. 아, 그래도 뭐 누군가는 그런 일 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렇죠. 누군가는 그런 일 해야 되죠. 근데 왜 당신이 하나님이 싫어하는 일을 꼭 맡아서 해야 되는, 해야 되느냐 이런 말이에요. 여러분, 미국의 로얄 패밀리 그러면 누구가 생각납니까? 미국의 로얄 패밀리. 케네디죠, 케네디. 케네디는 정말 미국에서는 최고의 가문이죠. 그리고 또 그 가문에 얽힌 여러 가지 비극적인 사건이 많아서 많은 사람들이 굉장히 안타까워하죠. 근데 여러분, 케네디 가의 흑역사에 대해서 아십니까? 케네디 대통령의 할아버지는 술집을 해서 많은 돈을 벌었어요. 그래서 그, 그것을 기반으로 해서 정계에 진출합니다. 케네디의 아버지 조셉 케네디는요, 밀주를 만들어 팔았어요. 그리고 마피아에 깊이 연결되어 있어서 대부호가 됩니다. 그 당시 미국에 이십 위 안에 들어가는 부자가 돼요. 케네디 가가요. 그의 아버지도 하버드 대학을 나왔어요. 케네디는 대통령으로 있으면서 수많은 스캔들을 일으켰습니다. 그러다가 암살당하죠. 그의 동생이면서 차기 대통령 가장 유력한 후보였던 로버트 케네디도 암살당했어요. 지금까지 누가 암살했는지 그 배후가 밝혀지지 않았어요. 말이 됩니까? 미국에서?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그 외에도 스캔들이 너무 많아요. 그 가문 내부를 들여다보면요, 추악하기 이를 데 없어요. 술, 섹스, 마피아. 그 가문의 시작부터가 잘못된 거예요. 제가 보기에 하나님께서 별로 좋아하지 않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마태복음에 보면요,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잖아요. 그래서 은 삼십을 성소에 내다 던지고 가서 목매어 자살합니다. 그 당시 대제사장이 가야바인데 그 은을 거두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것은 핏값이라 성전고에 넣어둠이 옳지 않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자기 스승을 팔아서 얻은 돈은 부정한 돈이란 거예요. 이것을 헌금으로 쓸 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서 가야바가 한 말 중에서 제일 옳은 말이에요. 이스라엘에서 선지자가 끊어진 지 수백 년이 지났어요. 나라는 로마의 식민지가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뿔뿔이 흩어져서 여기저기 떠돌아다닙니다. 디아스포라. 희망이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때 마리아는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을 선포하는 귀한 일에 쓰임받게 된 거예요. 감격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 본문 사십구 절 봉독하겠습니다. 본문 사십구 절. 자, 시작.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마리아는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를 전하는 메신저가 되었습니다. 온 인류를 구원할 메시아가 나를 통해서 이 세상에 오셨다. 얼마나 감동적인 메시지입니까? 여러분, 이 세상에 이거보다 더 귀한 소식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본문 오십일 장 오십, 오십일 절 오십이 절에 보면 교만한 자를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를 내리치셨다고 했어요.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과정을 보면 교만과 권세를 다 무효로 만들어 버렸어요. 빌립보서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다. 예수님이 이럴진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절대로 교만해서는 안 됩니다. 만약에 아, 저 사람 예수 믿는데 되게 교만해. 이 사람은요, 예수님을 잘 모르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훌륭한 주의 종일수록 사실은 겸손합니다. 예수님 앞에서 오직 겸손만 있을 뿐이에요. 교만한 자를 흩으시고 권세 있는 자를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시고 주린 자를 배불리셨으며 부자를 빈손으로 보내시는 하나님, 그 역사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요, 겸손한 자, 비천한 자, 없는 자, 천한 자를 들어 쓰십니다.
나 같은 사람도 얼마든지, 얼마든지 하나님의 쓰임을 받을 수 있어요. 미국 사회에서 우리와 같이 소외된 사람, 이민자들도 하나님께서 얼마든지 놀라운 역사에 쓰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놀라운 소식, 이 기쁜 소식을 만천하에 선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